폴라리움에서 조만간 신성한 파편 2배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며 시기는 이번 주말 언저리가 유력. 이 시기는 토르 합성 이벤트 일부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소환 러시 이벤트인지 챔피언 체이스 토너먼트인지는 아직 불분명하지만 합성 이벤트 점수를 얻는데 보탬이 될 것은 분명하다. 신성한 파편 2배 이벤트와 함께 빅 뉴스가 떴는데 금요일과 토요일에 걸쳐 진행되는 소환 확률 10배 증가 이벤트에 이번에 새로 추가된 아스가르드 신규 챔프 프레이야가 포함되어 있다고 한다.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 이번 금요일인 9월 6일 두 가지 이벤트를 동시에 시작할 계획으로 신성한 파편 2배 이벤트와 프레이야 소환 10배 이벤트 동시 진행하며 10배 이벤트의 기간은 2배 이벤트보다 1일 짧다고 한다. 프레이야는 어떤 챔프인가? 첫 번째 스킬부터 살펴보면 모든 적을 공격하면서 1턴 동안 버프, 쉴드가 제거될 경우 이 스킬로 반격하면서 한 번 더 도발. 두 번째 스킬을 살펴보면 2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확률로 방어력 증가와 함께 쉴드 버프를 부여. 세 번째 스킬을 살펴보면 모든 아군의 디버프를 제거하고 2턴 동안 디버프 차단 및 모든 아군의 턴 미터를 20% 채운다. 패시브 효과가 있는데 설명만 보면 사기 능력들이 많아 보이며 장기 전투에 유리한 능력 구성으로 특히 닌자와 함께 쓰면 좋을 것 같은 성능이다. 오라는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방어력 증가. 성능 평가를 보면 로키 토르와 동급으로 분명 좋은 챔프긴 한데 확실하게 압도적으로 좋다고 하기는 뭔가 애매하다는 평가. 콘텐츠 가리지 않고 쓸 수 있긴 하지만 큰 육각형이라기보다는 적당한 육각형 챔프 느낌. 개인적인 생각으로 무료 전설 챔프 닌자를 받은 상태에서 덱에 확실한 방어형 챔프가 없고 디버프 제거 챔프가 없을 경우 뽑아두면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. 무료 전설 로키와 함께 합성 이벤트로 토르를 얻을 경우 오딘까지 얻었을 때 아스가르드 덱을 구성하는 느낌으로 프레이야를 얻어가는 것도 좋을 듯. 바바리안 세력전만큼은 멤버 구성이 든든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